아유, 이거는 1인분인가 보네, 다. 그죠?
그런가 봐. 어서 오십시오. 그러니까 여기 게파전 하나 시키고 이렇게 먹을까 봐. 너무 많아? 너무 많은가?
어떻게?
너무 많아?
게장 백반 하나?
게장.
그러니까.
빨리 시켜보세요.
뭐 시킨다고? 게장?
응? 이거 여기.
1인분인가 봐, 그게.
이 요만큼 편네 그래도?
어머, 요즘에는 게장 백반 시켜 먹고.
10,000개 있어 전부 다?
각자 시켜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주가 축제더만.
나는 쭈꾸미 먹을래.
나도 쭈꾸미 먹고
각자 시켜도 돼요. 각자 시켜도 돼요.
각자니까 그냥 알아서 시키면 되잖아.
각자.
본인 좋아하는 거.
아, 그렇지.
게장백반 자기 뭐 먹을 건데?
저는요? 저는 저거 먹을 거예요.
황태?
황태.
난 쭈꾸미.
게장백반을 1인분으로 주나 보지, 게 한 마리씩?
한 마리로 가야 돼요.
한 마리 거예요.
거기 18,000원이야.
그럼.
가격 차이는 너무 난다.
그래, 그냥
붕어 한 마리?
그럼.
안 먹어.
그러면 황태, 쭈꾸미, 게장 먹을 사람 먹지 말고.